먼저 양배추는 반 갈라준 다음에 먹기 좋게 적당히 썰어주세요. 그런데 이 가운데 심지 부분은 딱딱하고 맛없으니까 버려주도록 할게요. 저는 꼭 여름이 되면 양배추로 물김치를 담아요. 아무래도 무하고 배추는 좀 단맛들이 더 적어서 맛이 없더라고요. 양배추로 담아 놓으면 달큼아삭하고 또 끝까지 물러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양배추는 잔류농약이 걱정되니까 녹차 풀물에 담가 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 새로운 물에 깨끗하게 씻어준 다음 체에 받쳐 놓으세요. 이게 아무래도 절이고 나면 식지 않을 거니까 지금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설탕과 소금을 넣어 절여주시면 되는데 너무 한꺼번에 하지 말고 켜켜로 넣어서 절여주세요. 그래야 더 잘 절여지더라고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한 시간 동안 절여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이때 가만히 놔두기보다는 십오 분마다 이렇게 뒤적여줘야지 우아래가 잘 섞여서 골고루 잘 절여진답니다. 그리고 저는 양배추만 있으면 조금 심심해서 오이를 넣어줄 건데 오이가 싫으신 분들은 그냥 양배추를 동량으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쓴맛 나는 양끝을 잘라낸 다음에 등분해서 또 사 등분 해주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씨 부분 도려내서 버려주세요. 이게 나중에 물러져서 맛을 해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단단한 부분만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이에도 소금을 넣고 살짝만 절여주도록 할게요. 한 시간 후에 만져봤을 때 이렇게 살짝 날창하게 구부러졌으면 다 된 거랍니다. 이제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냥 뭐 그냥 담가버리면 짜서 이거 먹을 수 없겠잖아요. 그래서 물기를 좀 어느 정도 빼주세요. 그리고 오이도 마찬가지로 살짝 날창하게 구부러졌으면 소금기를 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고명재료인 실파와 홍고추는 적당히 썰어주세요. 실파가 없으시면 쪽파나 대파를 넣으셔도 돼요. 지금은 실파가 제일 맛있을 시기랍니다.
그리고 홍고추 씨가 들어가면 위에 둥둥 떠서 지저분하니까 살짝 이렇게 해서 털어내 주도록 할게요. 이제 숙성을 도와줄 찹쌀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물에 습식 찹쌀가루 넣고 잘 풀어주도록 이렇게 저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끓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저는 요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방앗간에서 빻아온 습식 찹쌀가루를 사용했는데, 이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마트에서 파는 그냥 그 건식 찹쌀가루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양은 조금 더 줄여서 하시면 돼요. 이제 중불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불을 끈 다음 차갑게 식혀주세요. 이제 김치 국물을 만들어 볼 건데 잘 갈리도록 무, 양파, 배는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제 믹서기에 썰어놓은 재료들 넣고, 그리고 썰어놓은 생강과 마늘을 넣어주세요. 이제 물을 넣고 갈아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육수팩에 믹서기에 간 재료들 넣고, 그리고 차갑게 식힌 찹쌀풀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김치 국물에 매운맛이 빠지면 좀 섭섭하니까 고춧가루 넣어서 치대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물을 넣고 이제 치대주시면 되는데 한꺼번에 다 넣지 말고 몇 번에 걸쳐서 좀 치대주세요. 그래야지 맛있는 맛이 잘 우러나오더라고요. 거기다 또 고춧가루가 불면서 텁텁함 없이 또 깔끔하게 맛있어요. 이렇게 주무르고 물 넣고 주무르고 물 넣고 하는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 된답니다. 이제 여기에 간을 더해주기 위해서 액젓을 넣어줄게요. 이제 보관할 용기에 양배추, 홍고추, 실파를 켜켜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이는 위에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오이가 양배추보다는 아무리 해도 더 빨리 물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빨리 먹는 게 더 그 같이 조화롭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밑에 놔둬버리면 자꾸 이렇게 오이를 찾으려고 휘젓다 보면 국물이 탁해질 수 있으니까 그냥 위에 넣고 빠르게 드셔요. 이거 맛있잖아요. 이제 여기에 김치 국물만 부어주면 다 끝났답니다. 이렇게 완성된 양배추 물김치는 실온에서 한나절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킨 후에 약간 이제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고 새코름한 냄새가 올라오면 냉장고에 넣어서 드시면 된답니다.
지금 국물 맛을 봤을 때 살짝 간간하게 맞아요. 이게 싱겁다 보면은 양배추와 오이가 물러져서 오래 두고 먹을 수가 없어요. 또 이걸 나중에 간을 맞춘다고 소금을 넣으면 이 맛도 저 맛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조금 더 짭조름해서 나중에 이렇게 물을 쳐서 먹으면 훨씬 더 괜찮아요. 그럼 여러분도 양배추 물김치 집에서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